방송 내내 이것만 찍으면 안 될까요? 이것만 이것만 들고 돌아다니면 어떨까요, 피디님? 어?
Everybody shake it, baby.
여러분, I'm finish. 나 이거 자랑해야 돼.
어디서 났는데? 아니, 그거 어디서 났는데 왜 근데 왜 줬어 그 사람? 그걸 왜?
이거요?
어, 그걸.
이거 괌 그란폰도 대회. 어? 방송 내내 이것만 찍으면 안 될까요? 이것만 이것만 들고 돌아다니면 어떨까요, 피디님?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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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내가 제일 늙었어 거기서. 어?
연장
오십 대 오십 대에 하나도 없었어요. 저 혼자. 오십팔 세 저 혼자.
연장자가.
네. 제가 이게 쫙 봤거든요. 그것도 그란폰도 코스로 제가. 안 찍고 싶다. 나 이것만 자랑하고 싶다. 응? 삼십 분 내내 아주 그냥 피디님한테 더 혼나기 전에. <laughs> 오늘은요, 제가 어, 요 폰도 기가히트 플러스 자켓 삼십 퍼센트 세일하거든요. 요거 요 색깔하고 요 색깔. 제가 저번에도 음, 유튜브에 한번 올려드렸는데요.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이제 요 기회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 남자분 것들은 다 소진되고 여자분들 것만 남아있는데요. 삼십 퍼센트 세일해서 기가히트 플러스 여성 자켓을 판매하고 있는데 색깔은 요 버건디 색깔하고 검정 색깔 사이즈별로 남아있어요. 요거 한번 요번 올해가 가기 전에 구정이 가면 바로 오셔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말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간절한 마음에서 어 제가 이거를 오늘 올리려고 나왔습니다. 이거 세일하고요. 요게 올해, 요게 올해 신상품이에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사이클을 타다 보니까 요거는 조금 두꺼운 것 같아요. 올해 신상품이. 근데 정말 세일하면 사람들이 좀 깐만이 보시더라고요. 좀 나쁜 제품일까, 유행이 지났을까, 원단이 안 좋을까. 그런데 제가 오늘도 또 다시 이 옷을 갖고 나온 이유가 너무 안타까워서 이 옷을 여러분들이 꼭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자 나왔으니까, 이거 두께가, 아, 이건 디자인도 예쁘고 퀼팅 그 박음질도 잘 돼 있고요. 정말 입으면 내복 하나랑 이거 입으면 딱 좋아요. 그래서 요거, 요 자켓 삼십 퍼센트 세일하는 거 하고, 그리고 이제 이게 구정이 지나면 이제 바로 음 좀 날씨가 포근해지거든요. 그러면 그 벚꽃 피고 개나리 피고 목련꽃 필 때 또 이 옷이 아주 좋아요. 이거는 케이던스 소프트쉘 자켓인데요. 요것도 삼십 퍼센트 세일하거든요. 요 음, 레드 색깔하고 블랙 색깔 두 개 있는데 요것도 간절기용 자켓으로 아주 좋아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마지막 찬스, 남자분들 건 다 소진됐어요, 죄송하게. 그래서 여기 여자분 요 케이던스 소프트쉘 간절기 자켓하고 여기 여기 폰도 기가히트 어, 패딩 자켓 삼십 퍼센트 세일하니까 빨리 바로 오셔서 구매해야 되니까, 어, 남자분들 거는 정말 일찍이 다 소진됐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기회를 드리고자 나왔습니다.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네, 야심작 폰도 헬멧인데요. 요게 사십 퍼센트 세일을 해요. 십육만 구천 원인데 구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거든요. 십칠만 구, 아니, 십육만 구천 원, 십칠만 원 정도의 퀄리티를 구만 구천 원에 가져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니까 요거 마지막으로 폰도 헬멧 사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으니까 이 마지막 겨울 자락에 여러분들이 득템하셔서 알뜰 쇼핑하시고 좋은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어, 또 새로운 해에 이십사 년도에 많은 정보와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리고자 노력하는 갑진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어?